이천이십 년 공모주 시장은 정말 말 그대로 핫했습니다. 에스케이바이오팜 경쟁률 삼백이십삼 대 일, 카카오게임즈 천오백이십일 대 일, 빅히트엔터 천백십칠 대 일. 이름만 들으면 알만한 대어급 종목들이 대거 등장하면서 그야말로 역대급으로 뜨거운 공모주 시장이었습니다. 이러한 경쟁률 등에 힘입어 이천이십 년 공모주 시장은 코로나십구에도 불구하고 칠십삼 개사가 상장되었으며 공모 규모도 약 오조 원에 달했습니다. 그럼 앞으로는 어떨까요? 이미 이천이십일 년도 에스케이사이언스가 육십사조 원이라는 기록적인 증거금과 삼백삼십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이며 공모주 열기를 잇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LG에너지솔루션, 카카오뱅크 등 조단위 시가총액 대여급 신규 상장 종목만 열 개 이상으로 역대 최대를 기록한 이천십 년을 넘어서는 십조 이상의 사상 최대 규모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런 역대급 공모주 시장을 그냥 보고만 계실 건가요? 빨리 계좌부터 뜨시고 어떤 기업이 나올지 일정부터 체크하셔야죠. 근데 막상 하려니 청약 공모주마다 증권사도 다 다르고 또 일정 찾고 청약 넣는 것도 귀찮고 좋은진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시다고요? 그럼 펀드로 투자해보시면 어떠실까요? 펀드는 공모주 청약 주관사마다 계좌를 만드실 필요도 없고 펀드 매니저의 전문적인 종목 리서치 및 분석을 통해 양질의 종목만 알아서 청약해주고 무엇보다 연간 수십 건에 달하는 공모주 일정을 전혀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펀드는 코스피 종목 청약 시 가장 높은 오십 퍼센트의 기관 투자자 배정을 받습니다. 브이아이 공모주 펀드는 매 기업 청약마다 철저한 리서치 분석을 통해 공모주 수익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브이아이 자산운용의 공모주 펀드는 총 세 개가 있으며 기본적으로 주된 수익을 적극적인 공모주 청약으로 추구한다는 공통점이 있지만 플러스 알파 전략에 따라 조금씩 차별화된 포인트가 있습니다. 첫 번째 펀드는 브이아이 공모주 플러스 텐 증권투자신탁 채권혼합입니다. 안정적인 채권을 구십 퍼센트 이하로 담고 앞서 말씀드린 전문적인 공모주 투자 전략으로 공모주를 비롯한 주식의 십 퍼센트 이하로 투자하여 주식 혼합형보다 낮은 변동성으로 정기예금 플러스 알파 수익을 추구하는 펀드입니다. 특히 공모주 투자 외에도 플러스 알파 창출을 위해 브이아이에서 전략적으로 투자하는 저평가 우량주에 투자하는 차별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브이아이 공모주 앤 배당주 텐 증권투자신탁 채권혼합 펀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공모주 플러스 텐과 거의 유사하지만 십 퍼센트 이내의 주식 투자를 배당주 위주로 하는 차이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브이아이 W 공모주 에디션 증권 투자신탁 채권혼합 재간접형 펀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공모주 펀드와 같이 공모주 수익을 추구하면서 타 공모주 혼합형 펀드에도 자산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투자하여 주식 혼합형보다 낮은 변동성으로 정기예금 플러스 알파 수익을 추구하는 펀드입니다. 특히 공모주 시장이 좋을 때는 공모주 참여가 높은 펀드에, 공모주 시장이 좋지 않을 때는 성과가 우수하면서 변동성이 낮은 펀드에 투자함으로써 시장에 맞는 유연한 투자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직접 공모주에 청약하면서 동시에 공모주를 청약하는 펀드에도 투자하여 추가적인 공모주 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브이아이 공모주 펀드 삼 종 세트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브이아이 공모주 펀드는 요즘 같은 공모주 활황기에 가치 분석, 일정 등에 신경 쓰지 않고 편하게 공모주에 참여하면서 주식 혼합형보다 낮은 변동성으로 금리 플러스 알파를 추구하는 펀드라고 강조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아이 자산운용 펀드에 관심 가져주시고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금융투자상품 집합투자증권은 예금자 보호법에 따라 예금보험공사가 보호하지 않습니다. 집합투자증권은 투자원금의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며 그 손실은 투자자에게 귀속됩니다. 집합투자증권을 취득하시기 전에 투자 대상, 보수수수료 및 환매 방법 등에 관하여 간이 투자설명서를 반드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당사는 이 금융투자상품 집합투자증권에 관하여 충분히 설명할 의무가 있으며 투자자는 투자에 앞서 그러한 설명을 충분히 들으시기 바랍니다.